저는 동향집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만 집 안으로 해가 들어오는데요. 그마저도 겨울이 되니까 거의 해가 들지 않아요. 그래서 식물들이 이렇게 웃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LED 식물등을 한번 구입해 봤는데요. 식물등은 여러 가지의 형태가 있는데 저는 베란다가 없고 공간이 협소해서 제일 자리를 덜 차지하는 형태의 식물등을 구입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 식물등이 정말 효과가 있는 걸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분리했던 퍼플 프린스 줄기들로 실험을 해봤습니다. 퍼플 프린스는 빛을 충분히 받으면 잎이 보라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실험을 해보기 딱 좋았거든요. 그래서 같은 시기에 분리했던 줄기들을 각각 동양 창가와 책상 스탠드 그리고 식물등 아래에서 한 달 동안 키워봤어요. 가장 궁금했던 식물등 실험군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한눈에 보기에도 잎의 색깔이 많이 진해진 게 보이시죠? 한 달 전에는 이렇게 초록색의 잎이 대부분이었는데 잎의 색깔이 확실히 많이 진해졌어요. 반면 빛을 거의 보지 못했던 동양 창가 실험군은 잎의 색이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키는 원래 달랐기 때문에 잎의 색깔만 비교해 봤는데요. 자세히 보지 않아도 확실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책상 스탠드 실험군 역시 잎의 색이 많이 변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창가의 줄기보다는 새 잎이 많이 자랐고요. 확실히 식물등 실험군이 잎도 더 빽빽하고 웃자람도 없는 게 느껴지시나요? 잎의 색깔이 변한 정도도 그리고 새로운 잎의 수와 웃자람에도 차이가 있었어요. 그리고 캣닙도 식물등 아래에서 키워봤는데요. 캣닙이 창가를 향해서 자라지 않고 이렇게 식물등 방향으로 자라더라고요. 이번 실험으로 식물등의 효과를 어느 정도 체감할 수 있었어요. 물론 자연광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하겠지만 어, 다른 인공 조명보다는 어느 정도 식물의 성장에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혹시나 식물등의 효과에 대해서 저처럼 의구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